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천공 스승님의 법문 일부인데요. 이게 육아의 어려움부터 시작해서요. 부모, 특히 어머니의 역할, 또 개인의 성장 문제, 나아가서는 한국 사회의 자살률 같은 좀 무거운 문제까지 상당히 폭넓은 주제를 다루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좀 독특한 게 질량이라는 키워드 하나로 이 모든 걸 엮어서 설명하려고 시도한다는 점이에요.
네, 질량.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핵심 개념이죠. 왜 어떤 아이는 좀 수월하게 크는 것 같은데 다른 아이는 유독 키우기가 힘든지 이 자료에선 그 답을 질량에서 찾으려는 것 같고요.
그렇죠. 단순히 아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개인의 삶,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 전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관점을 따라가 보는 게 이번 시간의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의 역할에 대한 시각도 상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 많습니다.
네, 분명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료는 단순히 현상을 보여주는 걸 넘어서 그 뿌리에 뭐가 있는지 질량이라는 개념을 통해 한번 파헤쳐보자. 그리고 해결 방향은 뭘까? 이런 관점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들으시면서 내 경험은 이랬는데 아, 사회 현상을 이렇게 볼 수도 있나 하고 같이 생각해 보시면 훨씬 재밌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자료에서 아이 키우기가 힘들다 이럴 때 그 이유가 부모보다 아이의 질량이 더 커서 그렇다고 설명을 해요.
네.
부모가 가진 그릇으로는 아이를 담기가 좀 버겁다, 뭐 이런 이야기로 들리는데요.
네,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질량이라는 게 단순히 뭐 IQ가 높다, 재능이 있다 이런 거랑은 조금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이 자료에 따르면 뭐랄까, 그 사람이 타고난 근원적인 에너지의 크기, 아니면 세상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의 크기, 뭐 이런 느낌에 가깝습니다.
아, 그릇의 크기요?
네. 그래서 질량이 작은 아이는 부모가 만들어 놓은 틀 안에서 비교적 잘 따라오는데 질량이 큰 아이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흥미롭네요. 그럼 그렇게 질량이 큰 아이는 어떻게 한다고 하나요? 그냥 어렵다고만 하진 않을 텐데요.
바로 그 지점인데요. 이 자료에서는 이런 아이들을 약간 반신동이나 영재에 비유를 해요.
반신동이요?
네. 그러면서 이런 아이들은 부모가 그냥 옆에서 놀아주거나 뭐 일반적인 방식으로 대해서는 만족을 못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불만이 쌓인다고 봐요.
왜 그렇죠?
자신의 그 큰 질량을 펼칠 만한 환경이 안 주어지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한국 사회에 대한 비판도 살짝 덧붙이는데 아직 이런 아이들의 잠재력을 제대로 키워줄 시스템, 예를 들면 진짜 영재 교육이나 옛날 귀족 교육 같은 그런 맞춤형 시스템이 좀 부족하다 이런 지적도 하고요.
아, 그래서 부모, 특히 어머니 역할에 대해서 상당히 파격적인 주장이 나오는 거군요. 아이가 한 네댓 살 정도 되면 양육의 실무적인 부분은 좀 전문가에게 맡기고.
네, 뭐 유모나 교사 같은 분들에게 맡기고 어머니 본인은 자신의 공부에 집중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서 공부는 자기 개발, 자기 성장을 의미하는 거고요.
와, 그럼 아이는요? 보통 엄마가 아이한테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자기 자신의 질량을 키워서 나중에 사회에 기여할 준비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결혼의 목적이 꼭 아이 양육만은 아니다, 이런 시각이네요.
네. 오히려 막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이런 가사노동에 발목 잡혀서 자신의 본분, 그러니까 자기 질량에 맞는 공부나 활동을 못하게 되면 그게 바로 퇴보다, 심지어 나락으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까지 강하게 경고를 해요.
와, 나락이라는 표현까지 쓰는군요. 그만큼 자기 성장을 중요하게 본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중요성을 정말 엄청나게 강조해요. 시간은 금이나 보석보다 귀하다. 이걸 자기 내공 쌓는 데 쓰지 않으면 나중에 힘들어진다. 여기서 내공이라는 게 결국 자기 질량, 뭐랄까 영혼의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걸 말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필요하면 가사도우미 쓰는 비용도 아끼지 말라고 하는군요. 그 시간을 확보해서 자기 공부를 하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써서 자신의 근원적인 에너지, 즉 질량을 키워나갈 것인가. 이게 아이 양육법 이야기를 넘어서 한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지는 거죠.
자, 이제 이야기가 개인을 넘어서 사회적인 차원으로 좀 넓어지는데요. 이 자료에서는 지식을 갖춘 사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질량이 있는 사람이 자기 능력에 맞는 활동을 못하고 그보다 낮은 수준의 일, 뭐 여기 표현으로는 비굴한 활동이라고 하는데 그걸 하게 되면 정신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는다, 미친다는 표현까지 쓰면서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고 본다는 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오히려 사회 구조의 문제를 지적해요. 그러니까 지식인들이 자기 질량에 맞는 역할을 해서 사회에 기여하고 자아 실현도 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런 환경, 그런 그릇을 사회가 마련해주지 못하는 게 근본 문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와, 그리고 이 문제가 결국 한국의 높은 자살률과 직접 연결된다, 이렇게 주장하는군요.
네, 상당히 직접적인 진단이죠.
그 과정을 이 자료에서는 환자에서 병자로 진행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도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가정이나 사회에서 자기 질량에 맞는 활동을 못하고 계속 어려움이 쌓이면 마음의 병이 드는 거죠. 갑갑함을 느끼는 환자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아직 겉으로 드러난 병은 없지만 속으로 엄청 고통받는 시기인 거죠.
네, 그렇죠. 마음이 힘든 상태.
근데 이런 환자들이 도움을 얻으려고 뭐 목사님이나 신부님, 스님 같은 종교 지도자를 찾아가도 근본적인 해결책보다는 그냥 위로나 받고 뭐 신에게 의지해라 이런 말만 듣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좀 비판적으로 봐요.
아, 문제의 뿌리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말이죠.
그렇죠. 그렇게 근본적인 갑갑함이 해소되지 않고 시간이 계속 흐르면 이 환자 상태가 결국 병자 상태로 악화된다고 이 자료는 주장합니다.
병자가 되면 어떻게 되는데요?
이제 정신적인 문제를 넘어서는 거죠. 실제로 몸에 병이 생기거나 뭐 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하고 막 싸우거나 이렇게 눈에 보이는 문제들이 터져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 자료 표현을 빌리면 뭐 세포가 꼬이고 환경이 꼬인다 이런 식으로요.
세포가 꼬이고 환경이 꼬인다. 무서운 표현이네요.
네. 그리고 결국 병원을 찾아가게 되는데 여기서 또 한 번 비판이 나와요. 병원에서는 이 사람들을 환자라고 부르긴 하지만 실제로는 근본적인 문제, 즉 환자 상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드러난 증상, 병만 치료하는 수리센터 역할만 하고 있다는 거죠.
환자를 고치는 게 아니라 병만 고친다. 이 비유가 참 와닿았어요. <laughs>
네. 결국 이 악순환 속에서 개인은 점점 더 깊은 절망에 빠지고 뭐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하게 된다는 게 이 자료의 분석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OECD 자살률 1위라는 이 비극적인 현실 뒤에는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제대로 살아가는 법, 바르게 사는 교육을 못 받고 또 사회적으로도 자기 에너지를 펼칠 길을 못 찾아서 고통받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네요.
네, 상당히 날카로운 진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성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한국 여성을 공주에 비유하는데요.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공주 이미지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서 공주는 그냥 대접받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책임을 져야 하는 존재로 그려져요. 뭐랄까, 옛날 왕실의 공주처럼 사회 전체, 그리고 백성들, 그러니까 일반 대중들을 위해서 고민하고 노력해야 할 그런 높은 책임과 역할을 가진 존재로 해석하는 거죠.
그런데 현재 한국 여성들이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이런 비판적인 시각이 담겨 있고요.
네. 그러면서 남성들이 사회를 어느 정도 성장시키는 역할, 뭐 예를 들어 경제 발전 같은 걸 이뤘다면 이제 그 사회를 지혜롭게 운용하는 단계는 여성들의 몫이다. 이렇게 주장해요.
아, 사회를 운용한다. 성장 다음 단계는 운용이고 그 열쇠를 여성이 쥐고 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여성들이 자기 잠재력, 그러니까 그 질량을 충분히 발휘해서 이 운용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회 전체가 좀 방향을 잃고 정체되어 있다. 이게 이 자료의 진단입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깨어나서 자기 역할을 찾아야만 사회가 발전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로 이어지는 거군요.
네. 그래서 여성들에게 더 이상 그냥 수동적으로 살지 말고 각자 자기 소질, 재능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공부하고 스스로를 갖추라고 계속 촉구하는 거예요.
내가 사회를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이걸 진지하게 고민해야 한다고요.
이 과정에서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다고 언급하고요.
네, 더 나아가서 사회 부모라는 개념까지 제시하는데요.
사회 부모요?
네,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사회 전체의 문제, 특히 자살률 같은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 나서는 사람들, 주로 깨어있는 여성들을 지칭하는 것 같아요. 이 사회 부모들이 힘을 합쳐야 한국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 특히 세계 1위 자살률이라는 이 오명을 벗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와, 그리고 이 문제가 해결되면 한국이 세계의 모범이 되고 이걸 바탕으로 세계 자살 제로 프로젝트 같은 더 큰 비전까지 나아갈 수 있다. 상당히 포부가 큰데요.
그렇죠. 결국 사회 문제 해결의 핵심 동력으로 깨어있는 여성들, 즉 사회 부모의 역할을 엄청나게 강조하는 셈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가정 내에서도 여성들이 자기 성장을 위해서 뭐 예를 들어 가사 도움을 받는데 돈을 쓰는 걸 아까워하지 말고 또 이런 삶의 방향에 대해서 남편과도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의논하면서 함께 좀 지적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촉구하는 거네요.
네. 그리고 자신들보다 좀 어려운 사람들, 뭐 아랫사람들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돕고 이끌어주는 것도 공주이자 사회 부모로서 당연히 해야 할 역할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오늘 살펴본 천공 스승님의 법문 내용, 정말 질량이라는 독특한 개념 하나로 시작해서 육아 문제, 개인의 시간 관리와 성장, 지식인의 사회적 역할과 고민, 또 정신건강 문제의 근본 원인, 그리고 여성의 사회적 책임까지 정말 방대한 주제를 하나의 논리로 꿰뚫으려는 시도가 돋보였습니다.
네. 특히 그 환자 상태가 해결 안 되고 병자로 악화되는 과정에 대한 분석, 그리고 이게 단순히 개인의 불행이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의 자살률 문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설명하는 부분이 상당히 강렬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결국 모든 이야기의 바탕에는 시간을 헛되이 쓰지 말고 끊임없이 자신의 내공, 즉 영혼의 에너지 질량과 밀도를 높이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계속 반복되고 있었죠. 이 자료의 관점에서 보면 결국 시간 활용과 내적 성장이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 특히 개인의 타고난 질량이라든지 사회적 역할, 그리고 금보다 귀하다는 이 시간의 가치에 대한 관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요. 여러분 자신은 이 소중한 시간을 주로 어떤 활동에 쓰고 계신가요? 그리고 여러분의 잠재력, 여러분의 질량과 정말로 잘 맞는다고 느껴지는 의미 있는 활동은 과연 무엇일지 잠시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